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버워치 테스트 서버에 새로운 영웅 시그마가 등장했습니다. 가볍게 패치 노트부터 읽고 시작할게요. 시그마는 별난 천체 물리학자이자 궤도에서의 불의의 사고로 중력을 통제하게 된 돌격 영웅입니다. 탈론에게 이용당하여 살아있는 무기가 된 시그마는 전장에서 어마어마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시그마는 초구체라는 구체 두 개를 무기로 사용합니다. 그가 던지는 이 중력 구체는 벽에 부딪히면 튕기며 잠시 후 폭발하여 꽤 큰 범위 내의 주위 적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또한 실험용 방벽은 떠있는 방벽을 날려보내 원하는 곳에 배치하는 기술입니다. 방벽은 언제든지 회수할 수 있습니다. kinetic 소나기로 시그마는 전방에서 날아오는 모든 투사체들을 정지시키고 흡수하여 보호막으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강착이란 기술로 응축시킨 잔해더미를 내던져 적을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그마는 중력 붕괴로 자신의 진정한 힘을 방출하여 날아올라 대상 위치에 있는 적들을 공중으로 띄운 후 아래로 내려꽂습니다. 시그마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영웅 페이지를 확인하세요. 자, 훈련장에 왔습니다. 시그마가 돌격영웅군에 추가가 되었고요. 아, 상당히 <laughs> 매력적이죠. 키가 상당히 커요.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예, 시점 보면은 지금 이 정도 키인데 토르비욘 시점 한번 보면 토르비욘 시점이 이 정도거든요.
일단 만들어.
시그마가 이 정도.
그리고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굉장히 키가 크고요. 자, 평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는 헤드샷 판정이 일단 없어요. 대신에 여기 보시면은 딱히 뭔가 이상한 점은 못 느끼시겠지만 평타가 바닥에 일 회 튕깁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기하죠? 일 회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 기억상 이게 날아가는 거리 제한이 있거든요. 이 거리만큼은 계속 튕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평타를 사용하면 이렇게 여러 번 튕기고 피해를 주는 거죠. 이 평타 공격은 본인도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튕겨서. 우클릭은 방벽입니다. 라인하르트 방벽은 손에 직접 들고 이동할 수 있지만 시그마는 오리사의 우클릭처럼 방벽을 앞으로 날려보낼 수 있어요.
방벽으로 와라.
그리고 오리사의 우클릭처럼 제자리에 고정시킬 수도 있죠. 꾹 누르면 날아가고요. 더 이상 누르지 않으면 멈춥니다. 이렇게 꾹 누르면 날아가고 더 이상 누르지 않으면 멈춥니다. 방벽 게이지는 라인하르트처럼 충전식이에요. 이렇게 깔아뒀다가 어, 방벽 게이지가 달아지면 해제하면 일정 시간 뒤에 회복이 됩니다.
방벽을 회수한다.
자, 이런 방벽이 있고요. 위로든
방벽으로 와라.
아래로든 원하는 곳으로 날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스킬, 이 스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킬은 기를 모아서 돌덩이를 날려보내는데요. 이 돌덩이에 맞은 적은 눕습니다. 라인하르트와 어, 약간 맞돌 했을 때 날라, 눕는 것처럼 이렇게 누우면서 뒤로 밀려납니다.
충격.
데미지도 상당히 괜찮고 범위도 넓어서 이 스킬은 상당히 위협적으로 사용이 될 것 같네요. 특히나 시식이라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죠. 다음에 shift 기술은 상대의 공격을 일정 시간 동안 흡수하는 방어막을 펼쳐요. 자, 이렇게 흡수하고 난 이후에는 흡수한 피해를 본인의 체력으로 바꿉니다. 궁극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궁극기를 사용하면 시그마는 중력의 힘을 초월하여 본인이 날 수 있습니다. 날면서 스킬을 이렇게 좌클릭으로 시전하면 적을 공중에 띄우고 일정 시간 뒤에 내리꽂습니다. 어? 자, 이렇게 사용하면 일정 시간 사이에 적을 공중에 띄우고, 예, 내리찍으면서 피해를 줍니다. 자, 이 정도로 시그마가 테스트에 등장을 했는데요. 매칭이 만약 잡히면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시그마 잠깐 다른 것들도 한번 봐보죠. 대충 이렇게 생겼고, 촉망받는 천재 물리학자였던 시그마 박사는 실험 중 불미스러운 사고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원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탈론에 고용된 상태이며 이제 빠져나갈 길을 찾고 있다. 오, 본인이 원해서 탈론에 들어간 건 아니고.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픽하면 음악이 조금 나오네. 예, 다행히도 다른 탱커분께서 <laughs> 별로 시그마를 하실 생각이 없으셨는지, 예, 예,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예, 조금 주목해서 볼만한 게 이 빠른 대전도 투투투가 <laughs> 도입이 되었네요. 예. 오, 이게 모이라 구슬처럼 기울어져 있으면 이쪽으로 튕겨가지고 나가네요.
되었던 적 없다.
방벽도 샥! 어우, 치유가 필요하다. 엄청 진중하게 외치네요.
어이, 징표를 남겼다.
어이!
네,
왜, 나, 나, 음? 자, 방벽 설치해두고. 방벽이 금방 깨지네요, 생각보다. 들어가서 티어프. 아, 맛있다. 순식간에 체력 사백 됐고요. 방벽 다시 깔아주고 다시 회수. 조금 더 안전하게 갑시다. 돌덩이 던져주고 방벽이 제거되었기 때문에 어, 근데 평타가 확실히 세다. 자, 흡수해주고. 아이고, 방벽 다시 설치해주고. 튕겨가지고 맞추는 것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궁극기도 생각보다 잘 차네요. 와, 이게 쉬프트, 쉬프트래. 이를 모으는 동안에 상당히 많이 느려지네요. 이렇게 튕겨가지고 상대에게 때, 예, 데미지를 줄 수도 있고요. 돌덩이 모아서 톡! 아깝네요. 방벽 설치해두고 다시 돌립시다. 예, 방벽이 나가 있는 동안에 충전이 안 되니까 방벽도 조금 생각을 많이 해줘야 되겠네요. 자, 방벽 설치해두고.
자, 공격 좀 흡수해주고. 와, 체력 많이 오르네. 아이고, 잘 안 맞았네. 자, 궁극기! 쓰리 포맨스! 와, 데미지! 나노강화제 받으니까 장난 아니네. 자, 흡수해주고. 정크랫이 죽었나요? 아, 죽었군요. 와, 딜금! 킬딜금! 와, 데미지 진짜 잘 나오죠? 방벽 돌려주고. 오케이. 본인은 방벽을 깔아두고 별 리스크 없이 행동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네요. 그래서 깔아두고 음, 그냥 좀 돌아다녀도 되니까. 근데 이건 제가 써야 돼요. 자, 튕기는 걸로 있나 확인. 어디서 몰려서 오나 본데. 자, 이거 방벽 돌립시다. 자, 왼쪽 이 층. 측면에 던져두고. 아이고, 조심. 방벽 다시 깔아주고. 시그마가 이제 궁이 돌겠죠? 피흡수. 어, 날아간다! 아, 이건 죽겠네요. 방벽 깔아두고. 네, 비대발 수요지만 방벽이 막아주고 있어요. 자, 흡수. 어, 스턴 걸리면은 흡수가 끊기나? 상흡 해주고. 와, 데미지? 튕겨서 주면, 와, 데미지! 세상에, 뭐야! 데미지 뭐야! <laughs> 이 튕기는 거 이용하면 데미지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왜 이렇게 세? 어, 평타가 진짜 세네요.
점수 일 대 영.
방벽 이용은 솔직히 말해 제가 이제 탱커 유저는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 이게 그냥 장난 아니게 센 것 같아요.
때문에 아빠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마동게 고맙다. 어, 되게 목소리 좋아요. <laughs> 시그 역시 오버워치 성우분들이 목소리가 다들 좋다니까. 자, 바로 해주고 튕겨가지고 데미지. 자, 흡수를 흡수한다. 통제를 통제한다. 오케이. 몽덩이 바로 정면으로. 방벽은 깨졌으니까 조금만 안전하게 될 것 같아요. 어이구, 물린다. 자, 힐 밴이 시그마부터 방벽 깔아주고요. 돌덩이 던져서 선! 튕기는 거 이용해 줍시다. 벽으로 튕겨. 벽으로도 튕겨주고, 바닥으로 튕겨주고. 어, 확실히 <laughs> 송 하나 맞추기 어렵네요. 이게 좁은 구역 한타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 그냥 여기 뒤에 숨어도 이렇게 쏘면 되니까.
와우, 무지막지하죠? 피해 흡수. 자, 싹 먹어주고 벽돌 던져주고. 자, 좁은 구역에서는 이렇게 튕기는 걸로 데미지 사사사사 넣어주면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방벽 다시 던져주고. 방벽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설치가 되니까 되게 좋아. 자, 조금만 사리죠. 자, 일부러 얼굴 보여서 피해 흡수. 와, 육백오십 체력. 쓰리포메스! 아쉽네요. 방벽은 우리 팀 쓸 수 있게 적당한 위치에 던져주고. 스턴? 오케이, 맞았죠. 저는 포지션 재정비하러 갑시다. 와, 중력. 이 시그마 솔직히 말해서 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조금 그 뭐지, 한 시간 전에 약간 미리 플레이하는 그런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약간 메리트를 못 느꼈는데 되게 좋네요. 불덩이? 와, 이거 진짜 적중률이 되게 높아. 잡았죠? 사거리도 생각보다 길어요. 자, 방벽 다시 깔아주고. 불덩이. 자, 흡수. 방벽 제거해서 다시 충전합시다. 안 깨지는 게 나으니까. 예, 거점은 먹혔는데 일단 계속 해볼게요. 어, 방벽 쳐, 어, 방벽 쳐주고. 자, 내려갑시다. 저런 석양 같은 것도 제가 먹으면 되게 많이 충전되겠죠? 오, 와, 맥크리가 세다 이거는. 흡수도 잘 쓰면 진짜 얼마나 회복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흡수의 최대 충전량을 모르니까 음, 되게 한계를 모르겠네. 음. 자, 여기까지 시그마 플레이였는데 진짜로 좋아요. <laughs> 어, 특정 상황에서는 확실히 예, 사기성이 드러나는 것 같네요. 와, 와, 장난 아니죠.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그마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